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주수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요, 이 대형 반도체주의 약세 영향을 받았죠. 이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가 나타났고요. 미국의 반등이 나타난 것만큼 국내도 이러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이 녹록치 않은 환경이 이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오늘 예정되어 있는 이 대만의 TSMC 실적을 확인하고 넘어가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모비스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여러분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요, 충분히 소통할 수 있도록 주주 소통방 마련해서 입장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많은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좋은 결과도 얻어내셨으면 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모비스 종목 오랜만에 들고 나왔는데, 자, 5월 29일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요, 자, 이렇게 하방 흐름으로 내려왔습니다. 그쵸? 9월 9일 초반까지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한번 크게 급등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조정 기간을 거친 이후에 오늘 갭을 띄워주면서 전일 대비 23.56%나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무엇보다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이 터져주면서요. 자, 이렇게 주가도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자, 9월 23일부터 거래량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잖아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지금 많이 터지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겁니다. 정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하셔서 영상 종가 마무리 이후에 켜게 되었는데요. 자, 오랜만에 여러분 지금 한국의 고온 초전도체 비밀이 풀릴지 다시 한번 이 모비스 관련해서 이 테마주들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한국 연구팀이 이 고온 초전도체의 비밀을 벗길 실마리가 될 수 있는 이 전자결정 조각을 다 세계 최초로 발견을 했다고 밝히면서 이 초전도체 관련주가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탄 가운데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이 재료는요 장난 아닌 거죠. 그쵸? 저번보다도 더 크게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노벨 물리학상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 초전도체 관련해서요. 꿈의 실현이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 모비스는요, 자, 1초면 암치료가 가능한 양성자 치료 신기원 연다라는 이슈를 가지고도 주가가 크게 오른 바가 있었죠. 이때 양성자 가속기 핵심 정부과제 개발 이슈, 왜냐하면 암 치료와 관련해서 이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 개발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새롭게 세력들이 매집한 이상 주가는 오늘 반등을 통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이제 다시 한번 본격적인 시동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결국 여러분 기회는요, 다시 한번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절대로 조급해하지도 마시고요. 버티시면 기회는 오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다시 한번 급등하는 이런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면 주가가 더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이걸 움직이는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거든요. 얘네들이 벌써부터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죠. 이거는 시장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고, 중요한 거는 앞으로 나올 바로 이 호재권이라는 겁니다. 이게 아직은 시장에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이 맞춤형으로 피드백을 해드릴 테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 고민하셨던 분들은 여러분 이제 고민 내려놓으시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모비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4984-1710으로요. 모비스의 모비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텐데, 특히 영상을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요, 한 발 빠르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신 것처럼 그동안 좀 잠잠했었던 다시 한번 초전도체의 비밀이 풀릴 거란 지금 물음표와 함께 모비스와 관련된 테마주들이 다 일제히 꿈틀거리고 있고요. 오늘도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일단 했습니다. 자, 전날이었죠? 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이 김근수 연세대 교수 연구팀이 이 고체 물질 속에서 이 전자가 액체라든지 또 고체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는 바로 전자결정 조각을 세계 최초로 발견했다라는 이슈였는데요. 국내 민간 병원 중에서 처음으로 또 양성자 치료 기기를 도입하기도 했던 이 모비스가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과연 더 크게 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에요. 이미 뭐 앞서서 자, 연세대나 또 서울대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 성과도 있었고 또 중입자 가속기 사업 유치까지 이루어지면서요, 이 모비스가 보유하고 있는 이 재료 자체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충분히 디지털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에 핵심적인 기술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실적인 대안이자 그리고 이슈, 또 상승 재료, 이런 결국에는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주식은 뭐다? 기대감이 반영이 되는 거고, 특히나 주가는 뭔가 이런 이슈가 있을 때 주가를 이렇게 한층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이 초전도체 이슈는 여러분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충분한 주제이다 보니까요. 앞으로 재료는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른다라는 거죠. 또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판단하기 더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좀 정보가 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9월 막바지 그리고 10월 들어오나서 거래량 터진 건 뭐예요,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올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 당연히 움직이죠. 더 많이 흔들 텐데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반드시 수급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주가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모비스입니다. 정보도 어차피 무료예요. 그쵸? 010-4984-1710으로 문자로 모비스의 모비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주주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 링크도 좀 보내드리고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좀 들어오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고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